안녕하세요. 네, 그뚜루삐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랑세계에서 와서 공룡 모자 염색하고 온 블루공룡 BDPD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누구냐면 자칭!
아예요.
그러니까 자칭이 아니고, 아, 잠깐만, NG. 아, 야, 잠깐만, 자칭이래.
NG.
자, 이분은 킹 레거시 중수입니다.
충수는 무슨?
<laughs> 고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NG님과 함께 이 킹 레거시 100레벨을 달성해 볼 거예요.
그래. 겨우 100레벨 밖에요? 이용.
왜요?
님 98렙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100레벨을 달성해 본다고.
아하.
자, 가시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퀘스트를 받아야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스탯을 하나에 몰빵시켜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스탯을 한 곳에 몰빵시켜야 한대요. 그럼 나는
맞습니다.
파워 후르츠에다가 몰빵하겠어.
지금 BDPD님의 열매는 무엇이죠?
저 이거 뭐냐? 이게 무슨 열매예요? <laughs>
저도 몰라요.
아, 그냥, 아,
뻥이고요.
뻥이고요, 뭐요?
뭉게뭉게 열매입니다.
아, 진짜요? 와.
네.
이거 킹 레거시 꿀팁 알고 싶으면 NG님 채널로 가세요.
가세요가 뭐예요? 예?
왜요?
시청해주세요.
아, NG님 채널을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면은 아무 일도 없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기습 홍보입니다. NG님 구독과 좋아요 하세요. 자, 그러면은 계속 100레벨을, 자, 이제 이것만 하면 100레벨이거든요? 해볼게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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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00레벨이야.
와,
와, 따따라따따.
와, 샌즈.
와, 샌즈. 세 자릿수라니.
100레벨을 달성하면 뭐다?
다시 노가다다.
이제 시작이다.
아직도 길이, 먼 길이 남아있다.
제 채널 구독자 수도 세 자릿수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가야 할 길이. 맞습니다.
그리고 NG님 채널도 두 자릿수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laughs> 두 자릿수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계속 해서 오늘은 120레벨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뭐야, 나 몸 왜 이래?
실수로 비리피리님을 죽여버렸어. 아, 안 돼.
오? 날 죽인 거였어. <laughs> 뭐라 했네. 난 또 무슨 100레벨 달성해가지고 각성하는 줄 알았네.
엘리 보낼게요, 죄송.
이거 뭐예요?
엘리 안 받았어요.
가자. 와, 에임 실력 뭐냐?
미스! 미스 뭔데?
다시 가자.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자, 갑시다.
제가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설정 눌러봐요. 왼쪽 위에 설정 보이죠?
네.
눌러봐요.
눌렀어요.
Enter code 나오죠, 아래에.
네?
Enter code라고 아래에 나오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 로블록스 설정이 아니라,
예.
네.
왼쪽 위에 이거 체력바 아래에 있거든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엔터 코드.
이거 누른 다음, 이거 누르면 아래 Enter code가 나오는데, 여기다가 업데이트 317이라고 적을 건데 어떻게 하냐면은 U를 대문자로 해주세요.
네, 했어요.
그 다음에 소문자 P, 소문자 D, 소문자 A, 소문자 T, 소문자 E, 그 다음에 3 쓰고 이거 백스페이스 있잖아요.
네. 네.
백스페이스의 왼쪽에 왼쪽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거 짝짝이 이거?
네.
찍. 했어요.
아니, 이거를 Shift 눌러서 해야 되는데.
아, 그래요? 했어요.
그 다음에 17.
됐다! 3 재미 들어왔어요.
그러면 잼이 들어옵니다.
와.
이걸로 열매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근데 이 게임이 요즘 업데이트를 안 해요. 왜 안 하지?
요즘 안 해요?
크리스마스 때 했어요. 크리스마스 때 하고 안 해요.
크리스마스가 마지막이었어요?
네. 아, 맞다. 크리스마스 한 2월쯤에 미니 업데이트를 했어요.
아, 3월달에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럴걸요?
10렙까지 달성하지 않고 110렙까지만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목표를 줄이셔요?
네. 사람은
아, 왜냐면,
목표를 줄여야 합니다.
네, 장난이고요. 사람은 목표를 키워 나가야 합니다.
아, 맞습니다. 예.
네, 저는 그 반대로 하고 있는, 네, 그러니까 저는 그 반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줄이는 게 아니라 튀어나가야죠.
어떻게요?
따라와봐요. 배우는 거예요, 이거. 이거 따라 스폰 치고 갔죠?
네.
빠바바바바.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제가 항해사 할게요.
그냥 날아가는 건가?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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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앉는 곳 어디야?
앉는 곳은 다른 배를 샀어야 해요. 일로 와봐요.
아, 잠깐만, 못 가요, 나. 꼈어.
월보! 짜잔!
아니, 나
뭐야?
됐다. 아, 잠깐만, 배 멈춰봐요.
이미 멈췄는데 배?
아니, 누구야, 이 사람? 뭐야. 사람님이네.
거든요?
네.
이 사람한테 말을 걸어요.
이 사람 왜요?
그 다음에 사요.
뭘 사요?
이 사람이 텔레포트 파는 사람이거든요?
텔레포트 어떻게 해요, 그러면?
F를 눌러서 하는 건데, 님 죽었구나. 오케이. 내가 님한테 갈게요. 기다려봐요. 아, 잠깐만. 나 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 맞다. 나 썼다. 스폰 안 치고 왔구나. 빨리 가자. 님 기다려봐요.
아, 네.
님 F 눌러봐요. F.
눌렀어.
마우스를 자기가 텔레포트 하고 싶은 곳에
와, 야, 이거 사기다.
이러면은 봐봐요. 이거 물에 빠졌다. F 바로 눌러서 이렇게 살아남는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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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물에 빠졌다? 그럼 마우스로 F 해보고 이거 땅이라고 해요.
안 돼, 안 돼. 야, 들어.
오.
야, 이 진짜 사기다. 100, 그러니까 총 111레벨이 됐어요.
어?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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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왜요?
이거 진짜 극악의 확률로 땅바닥에서 열매 나타나거든요?
네.
이거 먹어요, 빨리 이거. 이거 먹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먹어볼게요.
먹어보세요.
탁.
참고로 방귀 열매여가지고.
플라이.
와, 이거 날아갈 수 있어요.
야, 플라이 이거 뭐야, 사기야. 이거 어떻게 안 날아요? 와, 야, 이거 진짜 사기인데?
맞아요. 이거 되게 설정하면.
와! 대박.
와, 보이죠?
이걸 나한테 주겠다고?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 님 못 봤죠? 여기서 나왔어요.
진짜요?
님 여기 지나가는 거 녹화하면서 보면은 여기 있었을 거예요.
알겠어요.
진짜.
편집할 때 한번 봐볼게요. 1레벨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98레벨에서 이렇게 120레벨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신 엔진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재밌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밭!
안녕. 공바.